커피 먹으니까 해롱해롱. 유하, 연하. 아, 리곽철로? 아, 근데 본캐 뽑기 좀 하려고요. 오랜만에 들어가니까 상자 강의 좀 하고 싶어서 알피 십만 원만 충전할게요. 별수호자 캡슐 열 개, 이게 제일 이득이죠? 어, 이거 꼬마 전설이부터 갈까? 꼬마 전설이, 나 그거 갖고 싶어요. 말! 유니콘 같은 말. 어! 그래도 케이디에이 예뻐. 삼성, 삼성, 삼성. 오징어는 아까 나왔어. 또 빡치네. 뭐 이거 열었을 때 이거밖에 안 나와? 열 개, 열 개, 영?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예, 내가 씨제이를 응원할 때 직관 가가지고 쿠폰으로 받았던 그 라이엇 그레이브즈가 또 나왔다고? 어, 암흑사냥꾼 렌가 필요 없고. 주? 느낌이 좀 안 좋은데? 조합을. 야! 야! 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 이 한 세 번 나왔겠다 얘는. 아! 진짜 못생긴. 네, 주머니 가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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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와, 정말 좋네요. 삼성 화이트 트위치. 와, 칠연금 소나. 와우. 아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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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드레이븐이 진가를 빛내줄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뿅뿅뿅 뿅. 어! 이거는 좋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Nope.
말자 활 들었냐고. 아, 근데 이게 웃긴 게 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다가 정작 이제 갈아야 되잖아? 아깝다? 아, 이건 안 아까워요. 프로그램 소라카는 정말 쓰레기니까. 음. 찐마 하나만 더 가라. 이번에 또 서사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니, 샤바. 아니, 서사 세 개인데 왜? 아, 저 마오카이 서포트 해볼까요? 아, 아니면 곽철이로 올게요, 님들. 롤은 곽철이지. 곽철이는 올라운더야. 편식을 하지 않아. 왜냐면 우리 동네 애들은 자기들 가는 라인밖에 못 가거든. 저 가렌밖에 못해요. 저 정글 못해요. 저 탑밖에 못함. 어, 곽철이 탑 가도 될 듯. 말파이트 해볼까? 그리고 여러분, 저 약간 취한 느낌이에요. 어, 약간 좀 취한 거랑 비슷한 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양해해주세요. 저, 저 지금 잠 안 자고 커피 먹으니까 해롱해롱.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아, 바나, 마나 반이라고요? 그러네. 제 피는 계속 차는데 망한 거 같네. 어, 잠시만요. 이거 왜 이래? 아, 나 탈진이었으면 진짜 따라갔다, 이씨. 마나 좀 아껴야 돼. 그치만 와, 이거는 참을 수가 없는걸. 아, 짜증나. 비겁하다니. 친구 부르냐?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와, 오케이. 경험치 많이 빼드세요. 네. 어이? 어, 여기 친구들 되게 독창적인 친구들이에요. 크리에이터임, 크리에이터. 어, 큰일 났다. 나 씨에스 어떻게 먹지? 어, 뭐. 오. 뭐지? 오, fantastic. Wow, fantastic. 나 씨에스 잘 먹었나? 왜 똑같지? 자존심 상해. 어, 아. 아, 짜증나. 아, 우리 정글 뭐함? 역시. 아, Q 쓰고 튀면 됐다고요? 아이, 아, 상대방에게 등을 보여? 아니야, 아니야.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어? 가서 막 해주는 거야. 왜냐? 난 top이니까. 어? 오케이. 템포 찾아. 넌 박치지만 먹어야지. 박치는 씨에스 먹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좀 심각한 박치거든요. 아, 씨. 괜찮아? 어, 뭐야, 누구세요? 일단, 어, 어, 뭐, 무슨 일이야? 아, 에프 사 눌렀네요? 어. 뭐야, 왜, 뭐 어쩌라고. 뭐, 왜 와? 네가 뭔데? 가.
너 만나고부터 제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저기서 갑자기 사일러스랑 같이 나오는 거 아니야?
버티어라 데마시아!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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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야, 너 저마냐? 야, 야비한, 어, 진짜. 야비한 새끼. 어, 저 지지 않아요? 안 져? 나 이겨? 그대로 갔으면? 봐줄 거예요. 불쌍하잖아. 못하는데. 감사합니다. 베스트 이스트니 열 개가. 음. 어.
간디메타 씨에스 폭력 금지.
아, 씨에스요. 아, 제가 지금 좀 취해가지고 씨에스를 잘 못 먹어요. 미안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네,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어, 거의 혼자 죽일 뻔. 오케이. 어.
와우. 어, 아, 이건 좀. 아, 아파, 아프다, 아프다, 아파. 아이씨, 개. 야, 그걸 걔 왔는데 들어가면 어떡하지? 그, 그럴 수 있.
그, 그럴 수 있어.
어, 맞지, 맞지. 어, 그러게.
말파는 안식처 안에 있지.
응.
내가 포탑 타겟이라 살 수 있었을 텐데.
네. 곽철이는 무서웠어. 음. 아, 곽철 아파! 곽철! 곽철이 아파! 곽철! 곽철이. 곽, 곽철이 도와주기는 좀 싫은데? 오, 곽철. 곽철이, 오! 곽철이 기회주의자야. 제가 가렌 이겼어요. 가렌 쉽네. 어! 피가 좀 많으시네요, 선생님? 어! 야!
쭈빼기.
야! 그치만 탑 다 왔다. 죽더라도 혼자 죽지 않아. 후. 부캐 왜 하냐고요? 아, 본캐는 서포 돌리고요. 부캐는 아이언에서 놀려고. 본캐는 그래도 실버 유지하려고요. 그래도 인간의 존엄성을 최소한으로 지키고 싶어서요. 어, 아니 혼자서 여길 들어. 아, 아, 어, 아, 어, 유하게, 어? 세상에 이거 이십육. 아, 불행해. 궁으로 들어가서 치기에는, 아, 얘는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잠시만, 저는 카미라를 볼게요. 아우, 아파. 와우. 예. 하... 가렌 이겼네요. 아, 탑싸움을 이긴 저예요. 너 고생했다. 나름 삐해요. 나 딜도 삼 등이야. 음, 감사합니다. 똥강아지님 고마워요.